유교의 전통 계승자이자 집대성자인 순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 순자의 생애와 행적. 순자는 지금으로부터 2300여 년 전 중국 전국시대 후기 사람이다. 정치적으로 전국칠웅의 각축이 첨예한 시절에 태어나서 서쪽 진나라에 의해 중원 통일의 기운이 무르익어 갈 무렵 생을 마감했다. 사상적으로는 제자백가의 다양한 경쟁이 절정에 이를 무렵 공부를 시작했으며 정치적 이유로는 종횡가와 법가가 우세한 시대였지만 최고의 학자로서 유가의 정통한 계승자로 자임했다. 당시는 공자를 추종하는 무리의 내분이 치열하고 특히 맹자에 의해 공자 사상의 정치적 의미가 더욱 풍부해진 시기였다. 그는 격동의 와중에서 공자의 제자인 자하 등의 학통을 계승했으며 제자백가의 모든 학설을 섭렵하는 치열한 학문적 노력으로 초기 유가사상의 학문적 체계를 집대성했다. 그의 직제자인 한비와 이사는 법가로 흘러 스승과 다른 길을 걸었지만 후대의 경학은 대부분 순자를 이었으니 성리학으로 대변되는 새로운 신유학인 주자학이 등장하기 전까지 한나라 당나라의 유학은 순자 학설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다. 따라서 순자를 읽는 것은 바로 주자학 이전의 유가 사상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는 가장 빠른 길이다. 순자의 생애와 행적에 대해서는 자료가 취약해서 상세히 고증할 길이 없다. 다만 다음 몇 가지 오래된 책을 통해 대략적으로나마 살필 수 있다. 고대 문헌으로 순자를 비롯해 한비자 사기의 맹자순경열전, 춘신군열전, 한서의 예문지 등의 순경 혹은 손경에 대한 언급이 있다. 여기서 언급된 순경, 손경이 바로 순자인데 모두 순자의 생애에 관해서는 상세히 기록하고 있지 않으며 기록 간에도 조금씩 차이가 있어 신뢰하기 어렵다. 먼저 순자의 정확한 성명에 대해서도 논란이 많다. 사기와 순자는 순경으로 쓰고 있으나 대부분의 다른 책들은 손경으로 쓰고 있다. 여기저기 흩어진 제자백가의 글들을 모아 재편집한 것은 한나라 때였다. 이때 한의 황제 선제의 이름인 순과 발음이 같은 순을 기피하여 손으로 썼을 것이라는 주장도 있으며 고대어에서 손자는 소자와 통하고 다시 손은 순과 발음이 같아 그렇게 쓴 것이라는 주장도 있고 순나라의 후예라는 주장도 있다. 또 순자의 이름이 황인데는 이견이 없으나 경자에 대해서는 자라는 설과 자와 같은 존칭어라는 설이 대립한다. 이러한 주장을 종합하면 성은 순, 이름은 황, 자겸 존칭으로 경이라 불렸다고 할 수 있다. 순자가 언제 태어나 언제 사망했는지는 어떤 역사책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다. 다만 후대 연구자들이 근거하고 있는 앞의 문헌들을 종합하여 다음과 같이 그의 행적을 더듬어 볼 수는 있다. 순자는 서기전 336년경 지금의 중국 산서성 의시현 변경에 있던 순나라에서 태어난 듯하다. 이곳은 전국시대 당시 조나라에 속해 있었으며 시기는 조숙 17년에 해당한다. 그래서 순자는 조나라 사람으로 불린다.
유가의 경전으로 공부를 하여 13세 수재라는 소리를 듣고 15 무렵 당시 천하의 학자들이 학문 경쟁을 벌이던 제나라의 직하학궁에서 유학한다. 22살 무렵에는 북의 연나라를 유람하여 연왕 쾌를 만난다. 순자의 학문적 위상이 높아진 것은 서기전 286년, 즉 제나라 민왕 38년경에 정식으로 제나라 직하학궁에 들어가 학문 경쟁을 하기 시작한 때로 여겨진다. 제나라 재상과의 불화로 잠시 초나라에 갔다 오기도 했지만 53 무렵부터 71 무렵까지 제왕 밑에서 학궁을 책임진다. 전병 등 당시 저명한 원로들이 모두 죽자 순자가 가장 연로한 어른으로 대접받았으며 제나라에서 실무부서 없이 작위를 주는 열대부를 보충할 때 순자는 직하학궁의 우두머리인 재주를 3번이나 역임했다. 제나라 사람의 모함으로 순자는 이후 초나라로 가게 되는데 당시 저명한 재상인 초나라 춘신군은 그를 사방 백리의 난릉지방 영으로 삼으려 한다. 이때 어떤 사람이 춘신군에게 은나라 탕왕은 사방 70리로, 주나라 문왕은 사방 100리로 천하를 얻었습니다. 순자는 그들의 버금가는 현명한 사람입니다. 지금 그에게 100리의 땅을 준다면 장차 초나라가 위태로워지지 않겠습니까? 라고 간했다. 이에 춘신군은 순자를 물러나게 했고 순자는 초나라를 떠나 진나라로 갔다. 법과 정책을 추진하던 진소왕과 통일을 향한 내정개혁으로 천하의 명성을 날리던 응후 범수를 만났으나 왕도 정치를 설득시키는데 실패하여 고향인 조나라로 돌아간다. 조나라는 그를 상경으로 대우했고 순자는 효성왕 앞에서 왕실 군사문제 전문가인 임무군과 군사문제로 논쟁을 벌이기도 했다. 어느덧 80이 다 된 때였다. 한편 초나라에서는 어떤 유세객이 춘신군을 설득하고 있었다. 옛날 이윤이 하나라를 버리고 은나라에 들어가니 은나라가 천하를 다스리게 되고 하나라는 멸망했습니다. 관중이 노나라를 버리고 제나라로 들어가니 노나라는 약해지고 제나라는 강해졌습니다. 현자가 있는 곳에서 군주가 존경받지 않은 적이 없으며 나라가 번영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지금 순자는 천하 제일의 현인입니다. 주군께서는 어찌 그를 사퇴시키셨나이까? 이에 춘신군이 다시 순자를 불렀으나 순자는 신랄한 풍자가 담긴 답신을 보내 사양의 뜻을 분명히 했다. 그러나 거듭된 정중한 청을 이기지 못해 다시 초나라로 가서 난릉령이 되었다. 이 무렵 한비와 이사가 순자의 문하에서 수년간 공부를 한 듯하다. 탁월한 재능에 비해 말이 어눌했던 한비는 고국인 한나라로 돌아가 국가개혁을 위한 이론에 몰두했고 재능에 비해 야망이 컸던 이사는 서쪽 진나라로 가 청운의 꿈을 불살랐다. 순자의 나이 98으로 추측되는 서기전 238년 춘신군이 살해되고 순자는 난릉령에서 밀려난 뒤 수만 자에 이르는 저수를 남긴 채 눈을 감았다.
그는 난릉에 묻혔으며 대대로 난릉 사람들은 순자의 학덕을 본받고자 경이란 자를 취했다고 한다. 순자는 평생을 학문에 매달려 제자백가의 사상을 집대성했고 중국 통일의 기운을 몸으로 느끼며 현실 정치에 접목할 수 있는 유학의 새로운 틀을 구성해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통일 제국의 이념적 토대가 된 것은 오히려 그의 제자로서 법가를 기치로 내건 한비와 이사였다. 순자의 학문적 성취가 진정으로 구현된 것은 아마도 그의 사후 수십 년이 흐른 뒤 한나라에 와서 유학이 정치 이데올로기로 자리 잡은 뒤이다. 2. 순자에 대한 기록. 순자의 신상에 대한 가장 자세하고 신빙성 있는 기록인 사기의 맹자순경열전은 순자가 유가, 묵가, 도가 등의 학설의 장단점을 분석, 종합하여 수만 자의 주장을 남기고 죽었다는 사실만 전할 뿐 어떤 글이 있었는지는 언급하지 않고 있다. 한나라 때 국가 사업을 맡아 전국시대 서적을 정리한 유향은 손경의 책이라는 이름으로 돌아다니던 322편의 글을 정리하여 겹치는 것 290편을 빼고 32편으로 확정하여 펴냈다. 그리고 손경신서라 이름 붙이고 서록을 썼다. 순자가 죽은 지 200여 년 만에 단행된 유향의 작업이 모두 사실에 기초하고 있다고 믿기는 어렵다. 우선 사기의 수만자라고 했는데 유향이 교정한 손경신서는 10만 자를 넘기고 있으니 후인들의 위작이 많이 스며들었을 것이다. 이처럼 현존하는 순자라는 책은 순자 한 사람의 저작이 아니며 제자들의 기록과 후인들이 순자의 이름을 빌려 지은 글 또는 다른 작품들이 뒤섞여 들어가 형성된 작품이라 할 수 있다. 사기의 여불위열전을 보면 순경의 무리가 쓴 글이 천하에 널리 퍼져 있었고 여불위의 식객이 된 그들의 저술이 후에 여씨춘추를 성립시켰다고 한다. 여씨춘추는 서기전 239년에 공식 선포되었으니 순자 본인의 초기 저작들이 그의 생전에 이미 널리 유포되었다는 뜻이다. 현존하는 순자의 상당 부분이 그의 초기 작품들로 여겨지며 나머지 편들은 순자의 직제자 또는 제전제자들이 스승의 이름으로 펴낸 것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인지 순자의 모든 내용은 본인의 친필 저작 여부와는 무관하게 일관된 사상체계를 갖추고 있어 순자의 기본 사상을 연구하는 데 큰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다음 편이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